이천이십일 년 <clears throat> 사월 십사일 수요일 새벽 기도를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 한 장 하시겠습니다. 이백칠십 장, 찬송가 이백칠십 장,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찬송 이백칠십 장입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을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 말씀. 오늘 성경 통독 범위는 열왕기하 이십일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입니다. 오늘 새벽기도에는 그 중에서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왕이 뭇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요시야 왕 열여덟째 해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앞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요시야가 또 유다 땅과 예루살렘에 보이는 신접한 자와 점쟁이와 드라빔과 우상과 모든 가증한 것을 다 제거하였으니, 이는 대제사장 hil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책에 기록된 율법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을 물리친 것 같이 유다도 내 앞에서 물리치며 내가 택한 이 성 예루살렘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한 이 성전을 버리리라 하셨더라. 요시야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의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시야 당시에 애굽의 왕 바로 느고가 앗수르 왕을 치고자 하여 유브라데 강으로 올라가므로 요시야 왕이 맞서 나갔더니 애굽 왕이 요시야를 므깃도에서 만났을 때 죽인지라. 신복들이 그의 시체를 병거에 싣고 므깃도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그의 무덤에 장사하니 백성들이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스를 데려다가 그에게 기름을 붓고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여러분이 다 아시는 요시야 왕의 개혁에 관한 내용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사람은 바뀌기가 쉽지 않습니다. 더더욱 그가 살아왔던 삶의 패턴이나 가치관 그리고 습관은 오래전부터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이 귀중하다고 여기기 때문에 사람처럼 바뀌지 않는 그런 일은 아마 드물 거라 보기 쉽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우리 일 절로 이십 절 말씀을 특히 보시면 요시야의 종교 개혁에 관한 구체적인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지러운 국내 정상, 정, 어떤 정황이 있었습니다. 예, 이스라엘은 이미 망했던 그런 상황이고요. 유다도 곧 망하게 되는 그런 직전에 하나님께서 요시야를 통해서 어지럽고 혼란스러운 이 국제적인 상황 속에서 바로 어, 이 하나님께서 개혁을 단행하시는 장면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요시야가 통치한 지 십팔 년째 되던 때 성전을 보수를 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힐기야가 율법책을 이제 발견하게 되고 이것을 읽으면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히 그동안 지키지 않았던 유월절에 관한 내용들을 이야기를 하면서 본격적으로 유월절을 왜 지켜야 되는지, 우리 북이스라엘이 왜 망하게 됐는지, 우리 유다도 어떤 지금 상황에 있는지를 이제 살펴보게 됩니다. 예나 지금이나 그랬듯이 지금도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우려하는 것은 이 나를 돌아보는 일이 참 쉽지 않는 것이다 하는 거죠. 남을 향해서 바꾸라는 이야기는 참 쉽지만 나를 향해 어떠한 기준을 갖고 나를 바꾸라는 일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나를 바꾸는 일이 안 되기 때문에 남도 바꾸는 일이 쉽지가 않은 것이죠. 이 요시야가 우리에게 가르쳐 준 것은 그래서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뀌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기준이 있어야 되고요. 그 말씀을 읽다 보면 어떤 깨달음을 주시냐면 방향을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가 가슴 아파하고 또 새벽마다 부르짖고 한 영혼을 기억하고 기도하는 내용 중에 하나는 바로 이 두 가지 요소 때문인 거죠. 하나님, 저 영혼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이 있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의 방향대로 가게 하옵소서. 그것이 우리의 기도의 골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요시야의 종교개혁은 바로 이 기준이 뭐고 방향이 뭔가를 말씀해 주는 겁니다. 기준은 말씀입니다. 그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옛날에 성경을 캐논이라고 그랬습니다. 성경이라는 그 말에 캐논이라고 하는 것은 갈대를 얘기했습니다. 갈대를 꺾어서 자를 만들었습니다. 우리 삼십 센티미터 자, 뭐 줄자 하듯이 그렇게 자를 가지고 어떤 것을 쟀던 옛날 이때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발전해서 성경을 캐논, 즉 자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무언가를 모를 때, 어떤 기준이 잘 서지 않을 때 우리는 성경을 가지고 내가 어디까지 있는가, 어디까지 자랐는가, 어디에 와 있는가를 살펴보는 것이 바로 이 성경이었습니다.
지금 요시야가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것은 뭐냐면 우리가 지금 어느 상태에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요시야가 우리에게 보여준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스라엘이 멸망을 이미 했고 유다도 참으로 풍전등화의 어려운 상황에 있는데, 하나님께 말씀을 읽어보니까 유다도 멸망하는 원인이 뭐였냐면 언약을 버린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사실 구약과 신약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겠다고 하는, 또 구원하셨다고 하는 약속의 내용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고 우리가 그의 자녀가 된다고 하는 약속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 약속을 어긴 것에 대한 원인을 분석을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항상 우리의 삶을 살 때 나를 돌아본다는 것은 그래서 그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아니 드릴 수가 없는 이유가, 뭔가를 돌아볼 그런 일이 있으면 거기에 맞는 시작과 출발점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요시야는 이 율법책을 발견하고 이에 본격적인 개혁 운동을 단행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버렸던 것에 대한 구체적인 회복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시는 산당을 타파하고 예루살렘 성전하고 주변을 깨끗이 하는 일과, 그리고 여러분 그렇게 제사를 드리고 인신 제사를 드렸던 베델의 제단을 완전히 그 산당을 없애버리는 그런 일들을 단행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그가 찾았던 것이 또 하나가 뭐냐면 이 기준과 더불어서 말씀드린 방향입니다. 그 방향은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그 내용이 뭐냐면 유월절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본문 읽은 대로 그 성경에 유월절만 나와 있겠습니까? 잃어버린 한참 동안 사사시대도 지키지 않았던 그 수백 년 동안 잊어버렸던 것이 뭐냐? 그것은 바로 유월절을 기억하지 않은 것이다 하는 것이죠. 유월절은 간단하지 않습니까? 바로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때 하나님께서 장자의 재앙을 내리시면서 어린 양의 피가 묻어있는 집은 하나님의 사자가 건너뛰는, 그래서 죽음의 일을 그 사람들이 살아서 생명으로 보존이 되는 그것을 기념하는 것이죠. 우리가 출애굽기를 읽어보시면 그 긴급한 와중에서도 하나님이 유월절을 제정하시고 유월절을 만드시고 그 유월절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그 구원의 가장 핵심이 바로 우리의 죄를 그냥 넘어가셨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의 그 희생의 피를 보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신 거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의 핵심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건 버리고 다른 부귀와 영화를 붙잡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권력을 쥐기 위해서 그들은 산당에서 제사를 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지 않고 말씀을 버리고 자기의 주관과 자기의 방향대로 살아오게 됐던 것이죠. 그래서 요시야는 이 내용을 보면서 아, 우리가 기준인 말씀을 다시 붙잡아야 되겠다. 우리의 방향은 구원으로 향해야 되겠다 하는 내용입니다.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이 보시기에 우리가 세상을 보면서 혀를 차고 안타까운 게 뭐죠? 자기를 돌아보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빚어지는 이런 부패와 세상 요즘 정권이 말하는 적폐라고 하는 것은 자기를 돌아보지 않을 때 자기가 그것에 해당이 되는 것이죠. 어제도 어떤 분하고 말씀을 나눴더니 자기를 돌아보는 것에 대한 소중함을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목사로서 참으로 부끄럽기 그지없는 그런 시간을 어제 저녁에 보낸 기억이 납니다. 오늘 그래서 요시야는 우리에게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죄가 무엇인지를 얘기합니다. 기독교는요, 자기를 돌아보는 것이 윤리적이지 않습니다. 기독교를 윤리로 접근하면 우리는 이미 성경에서 먼 것입니다. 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나를 돌아보는 것일 텐데 그것은 죄가 무엇인지를 내가 바라보는 것이죠. 내 속에 어떤 죄가 있는가. 그래서 여러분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십삼 절을 보시면 요시야가 그 종교개혁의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또 예루살렘 앞 멸망의 산 오른쪽에 세운 산당들을 왕이 더럽게 하였으니 이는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시돈 사람의 가증한 아스타롯과 모압 사람의 가증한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가증한 밀곰을 위하여 세웠던 것입니다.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 이방의 여인들과 결혼을 하고, 그것도 다른 사람이 아닌 솔로몬이 그렇습니다. 지혜를 구하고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하나님이 왕위를 주셨다고 하는 그런 겸손했던 사람이 하나님을 버리면서 국가만 눈에 들어오게 되고 그것을 안정하기 위해서 정략 결혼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그에 따른 아주 가증스러운 것들이 들어오게 되죠. 여기서 세 번 반복이 되죠. 가증스럽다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할 때 이 가증스럽다는 것은 달리 이야기하면 자기중심적이다 말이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구속, 대속, 피를 흘리시고 인간을 향해 거룩함을 유지하기를 원하셨던 목적과는 관계없는 세상의 탐욕과 정욕에 차 있는 그 본능에 충실한 하나님과는 무관한 상태를 얘기할 때 가증스럽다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도 가끔 그런 말을 쓰지 않습니까? 너는 참 가증스럽다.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의미는 다르지만 좌우간 그렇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 모든 것을 세웠다고 이야기를 하죠. 말씀은 무너지고 유월절은 온데간데 기억조차 없는 상황에서 산당들만 늘어나고, 여러분 아시는 대로 이 시돈의 아스다롯은 풍요의 신입니다. 모압이 섬겼던 그모스도 똑같습니다. 다산을 통해서 모든 재산의 증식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암몬 자손의 밀곰은 인신제사에 그 사람을 죽여서 사람이 풍요롭게 된다는 사고방식을 전달했던 대표적인 신 가운데 하나이죠. 이런 것을 다른 사람이 아닌 솔로몬이 자행을 하면서 우리에게 이 개혁은 죄를 돌아보는 것이다. 죄가 무엇인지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과 단절된 것이 죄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요시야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의 뒤를 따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삼 절 말씀을 보시면 개혁의 가장 중요한 것을 얘기하는데 여기서 여호와께 순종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많이 교회에서 쓰는 순종이라고 하는 말은 이 걸어간다라는 말에서 시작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앞서가지 않고요, 뒤를 쫓아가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을 보시면 순종을 이야기하는데 그 순종은 걸어가는 것이다 말이죠. 우리는 가끔 하나님 따라오세요. 나는 이 길을 가고 싶습니다. 이 길로 오세요. 하나님을 앞서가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뒤를 따라가야지 우리가 먼저 하나님 보고 따라오라는 이야기는 결코 순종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바꾼다는 것은, 나를 돌아본다는 것은 죄로부터 시작되는 것을 의미하고, 두 번째는 하나님과 함께 그 하나님의 뒤를 따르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과 함께 지금 걸어가고 있는지, 내가 앞서가서 하나님께 요구하고 있는지, 내가 하나님의 뒤를 따라가고 있는지, 그것들을 생각해 보시고요. 요시야의 종교개혁은 구체적이었습니다. 우상을 타파하고요, 성전을 깨끗이 하고 모든 산당을 허물어 버리는 그런 구체적인 일을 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주님 오실 그날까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했던 것이 있으면 하나하나 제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어제도 그분과 말씀을 나누면서 제 자신을 또 돌아보게 됐습니다. 나는 하나님과 같이 가지 못하는 것이 무언가, 그것을 생각해보고 또 말씀을 묵상해 보게 되는 시간을 갖게 되는 거죠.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시고 하나님의 뒤를 따라가셔서 복을 받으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바라보게 하시고 나를 보는 것을 통해 말씀과 그리고 잊어버렸던 것, 놓쳤던 것에 대한 새로운 생각들을 갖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주 하나님, 주님과 늘 동행하며 주의 뒤를 따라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모든 성도님들 형통하시고 강건하시기를 축복하면서 선교사님들과 환우들과 또 우리 어려운 경제적인 또 생활의 모든 문제를 가지고 우리 영적인 문제를 가지고 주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어찌됐든 말씀이 기준이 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한 하나님의 깨우침이 방향이 되게 하시며 특별히 구원이 우리의 주요 가장 핵심의 관심사가 되게 하셔서 내 영혼을 돌아보고 구원받아야 될 가족을 돌아보며 하나님 이 하루 주님의 뒤를 따라가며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그 복을 누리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형통하게 하시옵소서. 평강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질고를 고쳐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영광 나타내게 하여 주옵소서.